엄격하지 않아. 우아하지 않아. 멋지지 않아. 신기하지도 않아. 그냥 다 별로야.
뭘 그렇게 중얼거려? 패배한 네 동료들 평가하는 거냐?
아, 너희의 곤충 싸움 방식을 말하는 거야.
뭐? 이 몸이 공연이나 하러 온 줄 알아? 이 몸에게 중요한 건 열혈, 힘, 그리고 기세라고! 한번 혼나볼래?
안 좋은 기억이 떠올랐어. 난 너처럼 시끄러운 녀석이랑 싸우기 싫어. 저기 금발이 상대하기 좋아 보이네. 결정했어. 난 저 금발에게 도전하겠다.
<laughs> 친구, 들었어? 네가 상대하기 좋대. 어서 가서 녀석을 제대로 대접해주라고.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네. 상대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하나씩 승리를 배달하고 있단 말이지. 하나카도 장군의 팀은 완전 워지졸이야. 우리보다 전략이 훨씬 별로잖아.
귀신풍뎅이 결투란 비주얼을 심지어 예술성마저 갖춰야 하는 거야. 그걸 이해하지 못하다니.
으, 완전 억지네. 통쾌하고 재밌는 게 중요하지. 공연도 아니고 무슨 비주얼이야?
그러게 말이야. 백철 땅딸보도 아는 걸 모르다니. 제대로 가르쳐주라고, 친구.